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영원토록 주님 앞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생각할 때 더욱 뜨거운 찬양으로 주님 앞에 예배의 삶을 바쳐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3장에서는 비유를 사용하시는 주님, 천국의 비유를 사용하여 무리를 가르치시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포인트를 이야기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야기로 포인트를 설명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야기를 이용하여. 비유가 이야기입니다. Alright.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비유를 사용하셨을까요? 네? 비유. 좋은 질문입니다. 제자들도 역시 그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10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제자들이 이것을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비유에 대하여 질문을 가져야 됩니다. 어찌하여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사용하여 사람들에게 교훈을 가르치시는지. 11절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슨 말입니까? 들어올 사람들은 들어오고 들어오지 못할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오지 못할 사람들은, 들어오지 않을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그게 더 맞겠네요. 들어오지 않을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올 사람들은 들어오게. 그리고 기억하게. 이야기들은 기억하기 너무나 쉽고 너무나 좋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함으로써 주님께서 이사야에서 나오는 그 내용, 아무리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 무리들, 그러므로 인하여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예언을 성취되는 이 장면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그렇게 얘기해 줬거든요. 아무리 들어도 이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여 이 예언을 실천해 주십니다. 그리고 들을 사람들은 듣게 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질문을 하는 제자들입니다. 예언을 실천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 여기에서 나오기도 하고요. 그 이유가, 예언을 실천한다는 그 이유가 또 한 가지의 이유입니다. 왜 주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지.
34절과 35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35절 이는 또 이유를 주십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에서는 시편 78편에서 나오는 내용을 주님께서 가르침으로 실천하기 위하여 메시아가 이런 분이라는 것을 기대했는데 그 기대를 실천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은 사도 바울은 비유를 사용하지 않아요. 다른 사도들도 이런 이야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사용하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네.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 그것을 실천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선생님으로 오신 것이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의 메시아, 참 메시아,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들어오지 않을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올 사람들은 들어오게, 그리고 기억하게. 우리는 어디에 속할까요? <laughs> 어디에 속하고 싶습니까? 들어오지 않는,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속하고 싶습니까? 그냥 재밌는 이야기만 듣고 끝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중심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는 주님을 알고 싶잖아요. 제자들이 바로 그랬거든요. 들어올 사람들, 들어오지 않을 사람들, 그 차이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제자들은 관심을 갖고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는 관심을 갖고 질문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laughs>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방금 전에 성경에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clears throat> 비유로 가르칠 선생님, 그런 선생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드렸을 때 조금이라도 어? 그러네? 그 느낌을 가졌습니까? 그런 관심이 보였습니까? 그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여 관심을 갖게 하고 질문을 하게 하고 파고 들어가게끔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우리에게 천국의 비밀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쯤에 성경 말씀을 보다가 여러분 가운데 성경 일기표를 우리하고 같이 시작하신 분들, 구약 성경 특히 구약 성경을 시작했는데 이쯤 포기할 때가 됐습니다. <laughs> 조금 힘들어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끈질기게 거기에 파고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거기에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드러납니다. 그런 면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question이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 비밀들을 아는 사람들은 질문을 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질문이 있는데 분명히 성경 말씀을 볼 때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를 만날 때는 그 질문을 잊어버렸어요. 그럴 때가 많지요? 적어 놓으세요. 적어 놓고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런 비유들을 통하여 그 중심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는 참 보화이신 예수님을 함께 발견하며 함께 간직하며 함께 사모하는 우리의 이 공동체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의 보화를 영원토록 썩지 않을 하늘나라에 두고 그 보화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삶을 효과적으로 참 가치 있게끔 주님 앞에 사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것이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의 모든 예언을 실천하시기 위하여 오신 주님, 예언을 실천하시기 위하여 비유로 우리를 가르쳐 주신 주님, 그 비유를 받아들이게 해주시고 관심을 갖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발견하고 그 아름다운 빛, 그 빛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끔 하늘나라의 비밀을, 천국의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살아있는 소망을 항상 천국에 두고 그 천국을, 그 천국이신 예수님에게 모든 소망을 두고 우리의 삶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아름답게 펼쳐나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고 기대하며 한 번 더 끈질기게 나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님의 말씀에 파고 들어가는 그 마음을, 그 desire를 계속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저도 거기에 역시 참여하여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